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지금 여기 보시면 미국 경제에 대한 리스크를 이야기하는데 일단 소비자 신뢰지수 나왔죠. 최저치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합니다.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치를 낮췄다. 월가 컨센서스와 요가 그리 멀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3월 소비자 신뢰지수 하락은 전반적인 광범위하게 나타났다. 이제 그죠? 전체적으로 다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외 구간이 고소득층, 이 사람들이 아직까지 타격을 받고 있지 않는데, 만일에 이 사람들이 타격을 받는 경우는 언제냐? 즉 이 사람들이 타격을 받으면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 소비자 지출의 절반을 차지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언제 타격을 받냐면 주식시장에 지금 10% 정도 하락했지 않습니까? 괜찮다는 거야. 그런데 20% 이상 하락하면 골치 아프다는 거지. 20% 이상. 그러면 쉽게 얘기해 가지고 20% 이상 하락하면 이 사람들이 지금 평균 이상 지지하고 있는데, 만일에 이 사람마저 무너진다면 성장에 대한 기대치, 즉 성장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악화가 더 악화를 부르는, 이제 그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켓워치에서는 이제 4월 달에 매수 기회가 될 것인가 안 될 건가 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를 이제 보려면 데이터가 결국은 이겁니다. 이게 JOLTS 9인 화요일 날, 그리고 제조업 PMI, 비농업 취업자 수, 그죠? 그리고 서비스 PMI, 요 꽤 중요하죠, 그죠? 그리고 이거 나오는 데이터를 보면 대략적으로 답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이래저래 말이 많지만 일단은 계속 이런 데이터가 무너지고 그 주식시장이 무너진다면 결과론적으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상위층에 이 사람들의 소비도 꺾이기 때문에 점점 좋은 건 없고 엎친 데 겹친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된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풋 매도가 100억이 이상 됐는데 하루 만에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27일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요 보시다시피 거의 한 13,500계약 매도를 지금 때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월요일날 화요일날 이틀 동안 외국인들이 똑같이 선물 매도, 콜 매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잘 봐야 된다는 거죠. 만일에 지속적으로 장은, 일단 장은 뭐 보합에서 뭐 할 수 있죠, 그죠? 지금 왜냐하면 야간장에 다들 아시겠지만 340에서 어든 간에 끝이 났습니다. 340에서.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누적으로 요 자리 딱 겹쳐지는 자리가 338. 한 뭐 330, 337.5 넉넉하게 요 정도까지 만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론적으로 보면 요 자리입니다. 뭐 대략적으로 341, 2 요 밑으로 내려가면 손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자리, 즉 340에서 위아래, 그죠? 한 2.5 잡고 요 안에서 등락을 할 거단 말이지. 등락을 하는데 좀 전에 이야기하였듯이 이 지표들의 움직임, 얘네들이 외국아들이 정보를 먼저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4월 1일이 중요하다는 거지. 4월 1일 날. 4월 1일 날 방향성이 나오지 않겠나. 4월 1일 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다시피 60일선, 일봉상 60일선, 60일선이 대략적으로 338.15거든요. 얼추 비슷해요. 지금 여기에 만기 손익하고. 그죠? 그리고 요게 이제 40일선 꺼놨는데 40일선이 342.13. 그러니까 이 안에서 움직임이 일단은 월요일 날 하고 화요일 날 움직임이 나오는데, 외국인들 정보가 조금 더 빠르다면 4월 1일 날 결국은 어떤 신호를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외국인들의 매매가 선물 매도, 콜 매도 이것이 계속 나오는지 잘 지켜보면 대략적인 방향성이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외국인들은 이 자리에서 밴드상 요게 상한선 못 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355를 못 넘었고 지금 여기 보시면 대략적으로 330이거든요. 여기까지 일단은 4월 30일 날 그리고 월요일 날 화요일 이틀 동안 시장, 즉 외국인들의 움직임을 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맞지 싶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보시다시피 딱 3거래일, 따지고 보면 3거래일이죠. 3거래일 만에 내려왔습니다. 340까지. 그럼 여기서 뭐 옆으로 가든지, 그죠? 방향성이 나오든지, 그거는 같은 이야기지만 30일, 31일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 그리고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결정될 거다. 예. 그래서 330까지 최고 일어나야 되지 않나. 만일에 하방이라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미리 예측하는 것보다 누적으로 봤을 때 요 자리 348.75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무너지면, 아니면 338.50 이렇게 무너지면 아, 하방 쪽으로 힘이 더 실리고 있구나. 그러면 330까지 열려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좀 여유롭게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장은 내일 보고, 하여튼 잠은 편하게 자야 월요일 날 장을 좀 여유있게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